지금 옆에 있는 이 기타가 그 유명한 헌정 기타.
예, 이게 이제 펜더 기타에서 저를 위해서 이제 만들어 줬죠.
펜더인가요? 네.
예.
네.
이건 뭐 세계적으로 그 유명한 어떤 뭐 기라성 같은 기타 플레이어들이 한 5사람이 탔어요.
네.
이제 제가 6번째 탄 건데 하늘이 준 거라고 그래서 하늘이 준 거라고.
네. 자랑스러워.
예, 저는 사실 그 은퇴를 했었거든요.
아, 그렇게 말씀하셨어요?
이거 타기 직전에.
그러니까요. 네.
근데 이제 이게 아마 은퇴하지 말고 이걸 줄 테니까 조금 더 해봐라.
네. 네.
뭐 이런 거 같아가지고요.
네.
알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<laughs> 만져봐도 되죠?
그랬죠. 그럼요.
아, 근데 여기 이렇게 귀한 기타가 이제 많이 이렇게.
이게 이제 기스가 많이 났는데요.
네.
일부러 이제 제가 좀 늙었고 낡았으니까 기타도 좀 낡아야 되겠다 하고 이제 했더니 그럼 똑같이 해주겠다 그래가지고 저하고 똑같이.
네. 아, 정말요? 무겁네요, 생각보다. 아, 이거 확 떨어뜨리면 이제 저는 큰일 나는 거죠?
예. <laughs> 그래서 일부러 이제 이렇게 상처를 내. 좋은 나무는 좀 무겁더라고요, 이게.
근데 이게 진짜 이렇게 원래 디자인이 이렇게 돼서 온 건가요? 이렇게?
일부러 그렇게 만든 건데요.
네.
그렇게 진짜 기스가 난 것 같아요. <laughs>
아, 네. 귀한 기타라서 잘 해놔야 될 것 같은데. 네.
됐습니다, 그냥.
중학교 때가 50년대 초반이면 이게 한국전쟁 나고 얼마 안 있을 때인데 어쿠스틱 기타는 어디서 구하셨어요?
예, 그때 이제 그 악기점이 그렇게 많지 않았고요.
네.
저 영등포에 하나 있었는데 이제 <clears throat> 제가 그 맨 처음에 악기를 좋아서 뭐 기타를 사겠다는 게 아니라, 기타를 하겠다는 게 아니라 그 음악이 좋아서 이제 악기를 갖고 싶어서 그 바이올린이 하나 있어서요.
네. 네.
그래서 바이올린을 샀는데 그 아무리 연습을 해도 안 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그걸 들고 또 다시 악기점에 갔더니 이 기타가 하나 걸려 있었어요. 그래서 그걸 좀 바꿔달라고 그랬더니 얼른 바꿔주더라고요. 그러니까 바이올린이 좀 더 비쌌던 거 봐요.
그때 이제 기타 연습이 그냥 시작되신 건가요?
미국 물건들 파는데 뭐 이런 데 가면 이제 책들 살 수가 있거든요.
네. 네.
거기에는 이제 코드도 있고 멜로디도 있고 가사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그거 보면서 이제 맨날 연습해야죠.
네. 아, 아니 근데 그때가 사실 전쟁 중에 부모님 돌아가시고 굉장히 어려우셨을 때 아닌가요?
네. 그렇죠. 이제 저는 그 일찍 그냥 초등학교 4학년 때 이제 돌아가셨죠.
네.
전부 고아가 돼가지고 혼자서 그때 이제 전부 이제 피난 나가서 그 6.25 터지는 바람에 이제 좀 시골에 가 있다가 거기서 이제 전부 부모님들 여의고 혼자서 이제 서울에 올라와가지고 다시 이제 막 노동하고
네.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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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린 나이에.
뭐 이러면서 이제 살았죠.
막 그때 이렇게 돈 버신 거 그걸 다 모아서 기타를 사신 거잖아요.
<laughs> 그렇죠.
근데 기타에 그렇게 끌리신 게 왜 그랬을까요?
근데 이제 음악을 제가 좋아했고, 뭐 초등학교 때도 이렇게 그 나무 판자로다가 이렇게 그 악기를 만들어 가지고 철사줄로 이렇게 해서 이제 음을 만들어 가지고 애들 앞에서 막 그 동요도 치고 그랬거든요.
어렸을 때부터요? 네. 네. 아, 네.
이제 그렇게 이제 음악을 좀 좋아했던 것 같아요.